죽여서.
나이스.
<laughs> 제발.
그, 칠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뺏었다. 어, 뭐야?
<laughs>
와, 미친.
어? 이게 타라다. <laughs>
여러 새끼야 운.
아, 뭐야? 더블 원 플러스 원이잖아.
<laughs> 뭐, 루이스 뭐, 뭘 하고 싶었던 거지?
꽤 쓸모가 있구나.
뭐?
꽤 괜찮네요. 형제를 받아주지.
아니야! 어, 와, 뭐야? <laughs> 야, 저딴 것도 잡아볼래? 참네. 아, 뭐야? 내 화면에 비비가.
뒤로 한 이 분만 나와보실? 너무 작게 오잖아요. 그 오른쪽. 뒤로.
아이.
아, 까비. <laughs> 아이. <laughs>
흩어져라, 갈마다. 우리 저항 소용없다.
미친놈이 저한테 이런 거 막아요. 음, 나네. 요.
<laughs>
Help me.
야.
혼자야, 언니. 언니, 언니 잡아야 돼. 어, 나이스 잡았다!
어, 잡았다.
나이스.
<laughs> 어, 이걸 잡게 해주네.
아, 미친.
우리 드랙 가는 중.
아!
어! 아!
어, 야.
이걸 살았어!
야!
와!
어떻게 알았어?
야! 비행, 비행! 아!
아, 미친.
이거 뭐야?
존나 무서워. <laughs> 아, 와.
아, 이게 게임이야? 이게 게임이냐고!
와. 와, 나 잠깐만. 와.
뺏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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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겼다.
<laughs> 클립은 분노 진정시켜주고 왔음.
오, 빼야
<laughs>
<laughs>
돼요, 빼야 돼요.
끌려간다.
누나! 내가 넉백 시켜줬어.
가자. <laughs>
아, 캔사!
아, 둘이 쌍 치는 거 봐.
아, 캔사 줄 알았어.
느리냉? 느려.
야, 내가 뭔 일인데 네가 왜 쫓아이 더 빠르냐고, 이 씨발.
느리는 뭐야.
느려. <laughs>
<laughs>
야야.
야, 루이스.
왜?
<laughs> 뭐야, 쟤.
나이스.
왜 절로 가?
굴러, 넝쿨째
루이스 나갔어.
바보야?
굴러 들어온. 아, 전장을 떠났습니다.
<laughs> 야, 떠날만 하다.
야, 저기.
자괴감 들 듯.
아, 미친놈이야? 사람이다, 저게. 저건 들어간 게 아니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운이 안 좋았다고 해야 되나, 이거?
아, 말하는 거 봐, 진짜. 대가리가 있으면 저렇게 안 들어.
사람이냐 저게.
어. 아 저희 뱅뱅하게 <unintelligible>
아니, 왜 저기 숨어 계세요? 이보세요. 슬래시 러시안 블루 하면 이거 나와요. 이번 진짜 봐요. 제 뒤에 있잖아요.
<gasps> 뭐예요?
슬래시 러시안 블루 하면 나와요. 이거는 러블은 진짜예요. 러시안 블루.
잠깐만요.
증, 이번엔 안 믿을 거 증거를 제...
러시안 블루요?
네.
저기요. <laughs> <laughs>
이걸 속네요? <laughs> 사이비 조심하세요. <laughs> 엘리 날라봉밖에 없으며. <laughs>
하랑 아무리 생각해도 마법 천자문에 나올 법하게 생겼어요.
나와요.
어 나온다고요?
그걸 속아요?
아니.
<laughs>
아니 저기요. 아까도 이상한 그런 생기시더니.
아, 누가 봐도 아닌데?
<laughs>
<laughs>
아니 아니. <laughs>
어, 저기서 레이저를 쏘고 있어.
와 아프다.
같이 맞 딱.
어?
잘 안 됐어.
건들면 저 펜.
저.
팸. 야야, 일 인공 미친아.
어?
어? 방금 뭐죠?
<laughs> 보셨나요?
오, 나이스 궁.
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.
으악.
핵.
괜찮아? 일로 가면 죽겠지!
어!
씨부레! 아, 그 소리 하지 말지! 그 소리 하지 말지. 그 소리 하지 말지. 남 탓을 지당했다.
아하. 아, 잠깐만.
아니잖아요.
맞아요. 헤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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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야, 야, 케니스. 야, 마, 어디가?
마 자신이나.
여기, 여기, 케니스. 아, 쨌당.
되게 웃기네.
어, 저게 안 닿는다고? 아, 어, 제노, 제노.
어! 제노, 제노!
더 좋은 건
까마귀? 와, 이걸 먹어?
나이스.
아, 리사 버리고 가면 안녕히 계세요.
뭐요?
<laughs> 저 제노사이드 먹어서 상관없습니다.
뭐요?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당신 나빠.
받아주지.
아, 빅터 너무 귀엽다.
아, 진짜 그지 같아. 으,
빅터 발바닥.
아, 음, 잘 잔당.
귀여워. 아, 니, 아, 니네, 야, 너 그게, 내가 거기 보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? 대박. 하지마, 이렇게 보면 보이지롱. 돌리지 마라. <laughs> 돌리지 마. 아, 이렇게 해도 보이, 아, heal up 좀 해주세요.
음.
아, 족같아. 어, 나이스.
저, 저는 못 봤음.
아, 씨.
음. 저, 저 못 봤음. <laughs> 미치겠네.
아니 누가 미쳐요? 제가 미치지. 님이 왜 미치냐고. 아 존나 어이없어.
네.
아, 씨발.
쏘리. <laughs> 아니 웃겨가지고. 저, 저, 저 엘리 먹는 죄밖에 없어요. 음.
너무 많은 죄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.
아, 오케이.
아 선생님 저 죽기 싫어요. 어, 살려주세요. 씨.
뭐.
아니 더 빡쳐. 그냥 맞잖아요.
어, 어, 어!
아유, 할 만큼 했다.
아, 씨발. 너 너무 앞으로 나갔다.
아 아니 아니 씨발.
못 봄.
난 봤다.
뭘, <laughs>
난 봤다.
오늘 못 보는 것 좀 많네.
뭘, 뭘 맞지?
아니 스펠 스펠 누르고 E를 써야 되는데 E 누르고
난, 난, 난 봤다.
아,
스펠 누르고 씨발 미친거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못 봄.
아, 잠깐만, 공백 왜 먹었니?
와 진짜 너무 아픈데?
아.
그래 보지마?
아,
근데 그게 개, 개 아프다 진짜.
어 진짜 아프다.
아,
와.
저희 딜러가 없어서.
진짜 총기가.
딜러 나왔습니다. 아 들어갔습니다.
어, 아, 있군요.
딜러.
<laughs>
아 다시 나와.
딜러 나왔습니다.
오,
다시
딜러
피하셨어.
들어왔습니다.
들어갔습니다. <laughs>
저 릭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.
아, 피했다.
흩어져라. 어둠 드리운다.
어 렉 시계 걸려.
광역함 사라져라.
아,
Double kill, triple kill,
어?
어?
어잉?
quadro kill.
어?
<laughs> 너무 아래쪽에 있었어.
이거 먹,
으아!
뭐야? 지렸다.
<laughs>
어, 이게, 미친. 아, 공 맨날 이것만 해야 돼요, 리첼만. <laughs> 어딨지? 어딨죠?
어딨지?
응? 아, 메일에 있나? 아닌데? 이렇게 쳐야 되나? 어? 안 되는데? 어떻게 켜? 어떻게 켜?
아니, 아니, 왜, 아닌걸.
어떻게 켜?
<laughs>
아니, <laughs> 어떻게 키냐.
아니, 이미, 이미 속았어요.
<laughs> 아니, 안 나오잖아요.
<laughs> 왜, 왜 자신을 속아요?
아니, 안 되는 거였어요, 진짜?
아니, 앉아요, 앉아요.
아이, 귀여워. 앉아.
<laughs> 진짜?
<laughs>
어머나.
에밀리 궁 빠졌어요. 뭐야, 어? <laughs> 뭐? 뭐 하신 거예요?
저요? 스킬 썼어요?
트루퍼 안 계신가?
허투수작 리베 끊겼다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어?
아,
레전드.
아, 개딸피.
저 찐
그 아름답던 숲이
이랬구나.
상대 팀이랑 저희 팀 둘 다 때리는 아니 음, 그거 해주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그 더욱 아름답게 하면서 그냥 써보세요, 여기서.
그럴까요?
네, 제가 맞아드릴게요. 봐봐요. 써보세요. 막고 있어요. 아니!
어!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찍어야지.
네?
이거 철거만 쳐서 오 초 남음. 삼, 이.
어?
힘을 보태주십시오.
나 잠무, 잠무한 거임?
아, 이게 잡히네.
와우.
아야.
뒤에 다모!
이게 얼어버린다고?
헐. 어, 저기 온다고요?
언덕 위에 있었는데 이게 왜 얼지?
와, 좀 심하네. 와.
나한테 쌓인 거 많지?
좀 많을 듯? <laughs> 좀 많을 <laughs> 좀 많지 않을까요? 와, 나이스. 나한테 두, 두, 나한테 두 번 주고.
어둠이 드리운다.
아니. 아, 이거 평타 미쳤네.
나의 형제들이
시에 맵 좀 봐주세요. 눈물 나요.
저기야. 바이바이. 소용없어.
쓸데없는 행동이었어.
와. 아니, 아니, 아니. 지금 못 먹지?
내가 고작 이 방해꾼은 사라져라. 도망쳐봐. 저기야, 갈라버려.
아.
까마귀 했네.
질 거라.
뒤졌다 쟤도.
와, 어, 나이스. 아, 하나 더 있어요. 슬래시 웰시코기 치면 웰시코기 나와요. 짠. <laughs> 속내. 아직 여기 있다.
아, 어차피 쟤 번지 못하거든?
가지고 놀아볼까?
어, 얘네, 얘네 버-, 다 있다, 여기 다 있다.
어, 나이스.
저기야.
그러면
도일 간다.
어차피 번지 못.
나는 될 것 같은데?
응? 그...
루이스 통로 있었어, 통로. 루이스 트리비아 날았다? 우와, 뭐야?
아니? 잡았음? 나이스.